불타오르고 있습니다. 수영구민 여러분, 부산 시민 여러분들께서 협조를 잘 해주신 덕분에 안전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다만 불타오르고 있습니다. 수영구민 여러분, 부산 시민 여러분들께서 협조를 잘 해주신 진행되고 있습니다. 다만 어, 여러분들이 많이 물러나 주셔서 불꽃이 그쪽으로.
자, 점화봉 들은 분들은 달집에 점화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얼씨구! 자, 새해 복 들어갑니다. 소원을 빌면서 올 한 해 뜻하시는 모든 바 소원 성취 바랍니다.
너무 밀어.
가정 화목하게 해주시고, 사업 번창하게 해주시고, 몸 건강하게 해주시고, 일 년 열두 달 축복과 정성과 건강과 사랑이 가득되기를 빌겠습니다.
공부 열심히 하고.
이 푸른 불길처럼 우리의 소원과 염원이 활활 타오르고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. 자, 을사년 새해 복 들어갑니다. 자, 새해 복 들어갑니다.
올라간다 이거.
우리 가정 화목하고 하시는 모든 일들 잘 되고 건강하고 활활 타오르는 불길처럼 올 한 해 소망이 이루어집니다. 정월대보름 복 들어갑니다. 잡지잡지는 소멸하고 만복은 이리로. 수고! 다 경건한 마음으로 소원을 빌어주십시오. 우리 수영구 발전하게 해주시고, 우리나라도 번성하게 해주시고, 하시는 모든 일들 다 잘 되게 되기를 빌겠습니다. 을사년 새해 복 들어갑니다. 잡지잡지는 소멸하고 만복으로 이곳으로
뒤로 나갑니다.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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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살살살 살살.
몸과 마음을 빌어서, 몸과 마음을 다 모아서 정성스럽게 소원을 빌어봅시다. 우리 가정 화목하게 해주시고, 사업 번창하게 해주시고, 건강하게 해주시고, 찾고
옷에 모두가 다
하시는 바 소원 성취 발원합니다. 잡지잡지는 소멸하고 만복은 이리로.
아무도 안 남아. 나중에 개만 남아.
안전 유의해주면서 뒤로 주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진행을 했던 저는.